두 겹 로프 감은후 매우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겹을 접어서 지지대 감았죠. 여기서 원로프, 긴 로프를 당겨줍니다. 당겼죠. 그래서 이 끝가닥을 이 원로프에 한번 감습니다. 감았죠. 다시 이 고리에 한번 회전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접어서 고리에 집어넣어주면 완벽한 매듭이 되겠습니다. 풀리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에 감쌉니다. 여기서 긴 로프를 집어넣어서 당겨줍니다. 되겠죠? 여기서 끝가닥을 원로프에 한번 회전을 해줍니다. 다시 이 고리에 삼백육십 도를 회전을 해줍니다. 한번 일회전을 했죠. 여기서 끝가닥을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아주 튼튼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꼬임 상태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매듭의 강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수르륵 다 풀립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로프를 두 겹으로 접어서 지지대에 감싸고 긴 로프를 고리 속으로 당겨서 그 다음 짧은 가닥을 긴 로프에 회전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리에 회전을 합니다. 끝가닥을 접어서 고리 속에 넣어주면 다소 복잡한 것 같지만 꼬임이 많을수록 매듭은 더욱 견고해지겠습니다. 안전한 상태에 대해 푸는 방법은 당기면 주르륵 풀리죠. 이번 시간에는 두 겹 로프 감은후 매우견고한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로프를 접어서 긴 로프를 당기면 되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한번 회전해주고 다시 두, 고리에 있는 부분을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끝가닥, 남은 가닥을 고리 속에 통과해서 긴 로프를 강하게 당겨주면 되죠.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다소 복잡, 복잡한 것 같지만 복잡할수록 매듭의 강도는 높아진다. 그만큼 안전하다는 거죠. 풀리겠습니다. 끝 로프를 가지고 원 로프, 긴 로프에다가 삼 회전 합니다. 삼 회전. 하나, 둘, 셋, 삼 회전 했죠. 그래서 반대편으로 와서 다시 삼 회전을 합니다. 하나, 둘, 셋이죠. 여기서 당겨주면, 당기면 당길수록 조임이 강해지겠죠. 그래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푸는 방법은 당겨주면 되죠. 올가미 매듭법이니까요. 조이는 매듭법은 반대편에서 역순으로 당겨주면 풀립니다. 자, 여기서 이 원로프, 긴 로프죠. 긴 로프에 삼 회전을 합니다. 물론 이 회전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넘어와서 오른편에 있는 쪽에 삼 회전 합니다. 삼 회전이죠. 여기서 잡고 당기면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조임있는 매듭이 되죠. 올가미 매듭이 되겠습니다. 푸는 방법은 끝을 잡고 당겨주면 되겠죠. 올가미니까요. 그래서 해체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면요. 여기서 삼 회전입니다. 삼 회전. 반대편에도 삼 회전. 잡고 당겨주면 되겠죠. 당길수록 이 매듭은 탄탄해지겠죠. 그래서 푸는 방법은 뒤를 잡고 당겨줘야 되죠. 그지 같네.
이 뒤편을 가서 이, 이 방법입니다. 올가미 매듭이니까요. 마찬가지죠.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분을 잡고 뒷부분을 잡고 당겨주면 되겠죠. 올가미 매듭법은 원가닥을 당겨주고 풀어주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살미 한자어가 포함된 글자를 쉽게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오늘 학습하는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현재 시점에서 풀어내는 학습 방법입니다. 각골문자, 설문해자, 상형문자 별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현재 시점에서 주어진 글자만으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미자입니다. 나무목이죠. 다음 작을 소자의 합성어입니다. 나무처럼 생겼지만 작은 것이 한들한들 바람에 잘 나부끼는 식물은 살이란 얘기입니다. 과거에 매스컴이 발달하기 전에는 살도 과일처럼 나무에 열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꽤나 있었습니다. 살을 직접 본 적이 없으니까요. 벼죠. 말을 잘못했습니다. 벼를 직접 본 적, 벼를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직접 본 사람이, 보지 못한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입니다. 벼를 직접 보지 못했기 때문에 벼도 나무에서 자라지 않겠나라고 추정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무처럼 생겼지만 아주 미세하게 바람에 흔들거리는 것은 벼다. 벼에서 나온 것은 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살미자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운기자입니다. 기운기자입니다. 기운기죠. 기운기입니다. 살미가 포함되어도 기운기입니다. 그러니까 살을 먹음으로써 기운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운기는 무엇으로 인해서